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이스크림 만들기 주제는 초코 츄러스 맛 아이스크림이랑 아이스크림 만들기입니다. 사실 제가 지난번부터 언급했지만 제가 당당히 해태아이스크림 입사의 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제가 도전한 것들이 사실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맛있었어요. 그렇지만 지난번을, 지난번에 과오를 좀 더 보완하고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자 이번엔 제가 특별히 사부님을 모셨습니다. 그럼 한번 맞아볼까요? 사부님!
안녕하세요. 저는 디저트 카페를 하고 있는 파티셰 김수민입니다.
셰프님, 그 놀이공원에서 보통 뭐 드셨어요?
저는 꼭 츄러스를 먹죠.
그쵸. 이게 또 놀이공원 가면은 꼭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음!
<laughs>
행복해지는 맛! 이 맛을 구현시키면 그냥 바로 입사해요. 음! 네, 일단 어떤 재료가 필요하죠? 이것만 있으면은 저 입사할 수 있는 거죠?
제 말을 잘 들으신다면 가능합니다.
어, 가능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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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준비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일 거예요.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뜯어서 다 보면 돼요?
네. 근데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비니까 초코 맛도 나고 계피 맛도 나는 설탕을 만들 거예요.
어, 그쵸. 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나. 그럼 이 정도면 되나요?
아니요. 이 정도 필요합니다.
슈가걸이시네. 슈가걸. 이게 다 들어간다고요?
그럼요. 시나몬 파우더, 코코아 파우더, 적당량은 제가 아니라 호승님이.
코코아 파우더. 네. 제가 츄러스들 보면은 약간 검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많이 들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츄러스 향이 나네, 나네. 초콜릿이 다 녹았는데 괜찮아요?
잔열이 남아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얘를 섞어주면은 네, 나머지 초콜릿도 녹을 거예요.
없어지네. 네.
준비된 생크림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섞어줄 거예요.
아, 그거 들어가나요? 거품기?
손거품기라는 게 들어갑니다.
손 거품기 제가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천천히 젓게 되면 초콜릿이 차가울 때 굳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잘 안 섞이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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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빠르게 섞어줄게요.
해태아이스크림 회장님 보이, 보고 계시죠? 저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됐나요?
네, 됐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기계를 이용할게요. 한번 얘의 소중함을 느-, 느껴봐야죠.
느껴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초콜릿이 들어갔지만 아이스크림이 많이 달잖아요.
그쵸, 엄청 달죠?
이 설탕을 넣어줘야죠. 맛있어지는 마법.
맛이 없을 수는 없죠. 아, 역시 편하네.
됐다. 그쵸?
네. 이제 이거를 초코 츄러스 모양으로 짤 거예요. 끝부분을 잘라주고
잘라주고 자르고
얘를 이렇게 넣어줘요.
넣었어요.
얘를 돌려줘요, 한번. 돌려서 쏙 넣어주면 이렇게.
아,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하면 이게 나오는 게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네. 되게 과학적이네요, 나름.
그럼요, 그럼요.
음. 아, 너 되게 멋있어지는 것 같아.
이거를 짜실 때는 모양이 그대로 유지돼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눕혀서 짤 거예요.
아, 눕혀서 천천히.
눕혀서 일자로.
와, 되게 예쁘다. 아, 이게 모양이 이렇게 저절로 나오네요, 이게.
그럼요.
아, 완전 츄러스 모양이다.
그럼
아, 완전 츄러스다, 생긴 게. 어, 완벽합니다. 아, 맛있어 보인다. 벌써 맛있어 보여. 어, 떨려, 떨려, 떨려. 아, 떨려.
너무 잘 짜시는데요?
어. 어떠신가요? 저도 나름 괜찮죠? 아, 이걸 그냥 올리면 돼요?
네.
짜잔.
한 개 또 늘어나요.
아, 이제 많이 먹으려고요.
욕심쟁이네요.
내 거 이상한데? 왜, 왜 내 거 얇아서 그런가? 짜잔.
이제 녹기 전에
먹고 싶어.
불러.
우와!
이렇게.
다 뿌려 이걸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짠.
이거 진짜 츄러스구나.
네.
츄러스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보이시나요? 진짜 츄러스 같죠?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궁금하다. 와, 저 진짜 사실 이거 만드는데 정말 힘들었거든요. 제 손, 팔목이 아파 지금. 근데 그 힘듦을 다 잊게 만드는 행복의 맛입니다, 진짜.
더 맛있죠? 그래서
이건 대박이다. 이거 하면은 대표님이 그냥 뽑아주신다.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오늘 김수미 파티셰님과 같이 저희가 초코 츄러스맛 아이스크림 만들었는데요. 결과적으로 대성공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 영상 보시고 꼭 해드세요. 그러면 당신도 해태아이스크림 갈 수 있습니다. 대표님 보고 계시죠? 오케이. 오케이. 열어서 오, 쉽지 않네.
팥맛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아, 딸기 좀 공간이 필요하구나. 개봉 박두. 미쳤다 이건.